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리플입니다. 자, 리플 현재 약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자, 어제 그저께 뭐 지금 삼, 사일 거기 일주일 동안 이 지지라인에서 좀 움직이지를 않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자, 윗꼬리, 아랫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여기 어제도 마찬가지 윗꼬리, 아랫꼬리가 동시에 달리고 있는 거는 지금 얘네들이 힘을 응축하고 있다. 얘가 사천이십 원 구간에 대해서 힘을 응축하고 다시 한번 발산할 타이밍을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니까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리플이 어떤 상황이었어요? 사실 저점에서 쭉 변동성이 거의 없으면서 횡보 구간을 달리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한 번에 올라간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차곡차곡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 나오면서 사천팔백구십삼 원까지 돌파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제가 뭐라고 해서 제가 기준봉이 세워졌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기준봉이 세워지면서 이 밑에 구간으로 이탈되면은 빠르게 올려줄 거라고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자, 이 구간도 다 빠르게 올려줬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단타 구간도 꽤 잡았다고 꽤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단타에 대한 부분은 제가 뒷부분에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이 종목하고 같이 설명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굉장히 많이 되실 테고, 최근에 리플이 하락이 급락이 나왔다, 또 급락이 나왔다, 다시 올려주고 급락, 이게 뭐예요? 급락시킨 다음에 바로 재매집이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또 급락, 그 다음에 재매집이 들어갔어요. 이게 뭐냐면은 윗구간을 올려가면서 바닥에 있던 개인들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서 급락을 만든 겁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제대로 누르고 있는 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 들어와 있는 애들이 어디요? 이런 기업, 이 기관들이 꽤 들어왔어요. 이 수요가 엄청나게 많았단 말이에요. 자, 언론에서도 나왔다시피, 사실 근데 언론 한 박자 늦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그러면 언론이 나왔다고 하면은 이미 이 바닥부터 매집이 진행이 된 게 맞습니다. 그 이전부터 사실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 구간은, 자, 여기가 일 번 구간이라고 보겠습니다. 이 삼천오십오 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밑에가 일 번, 위에가 이 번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일 번까지 계속 올라왔어요. 그리고선 기관들이 다 들어오고 그 다음에 기업들 매집을 하면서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이 윗구간에서만 이제 진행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이전이랑은 너무 다르죠. 자, 밑에 구간에 대해서 어때요?
이 바닥 구간에 대해서 횡보가 계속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단번에 거래량, 이전에 없던 이 거래량이 연속으로 들어오면서 이전보다 더, 어, 더 많은 물량이 들어왔다. 그러면서 위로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삼천오백, 삼천오십오 원 라인 위쪽으로 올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탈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저점 눌림목만 잘 잡으면은 상승 추세에 올라가는, 자, 이 상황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XRP 여러분 리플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거고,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리플이에요. 왜냐면은 비트코인에서 나와서 어디로 간다? 리플, 이더리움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점점 더 관심도, 거래 대금도 점점 커지고 있다. 보면은 뭐 하락 수치나 전체적인 기술적인 흐름, 글로벌 시세를 감안했을 때는 추가 상승 여력이 여전히 크다고 상황을 판단을 하고 있고, 뭐 시장에서 XRP 기술적 돌파, 거기다가 지속적인 이 기관 수요까지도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친화 정책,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죠. 자, 이 시너지까지 맞물려서 구조적으로 이 강세를 만들어, 만들어 내가는 이 가능성에 주목을 좀 우리가 좀 해야 되는 상황이고, 여러분들 절대 이 구간 흔들리시거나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뿐만 아니라 제가 코인 관련돼서 좀 빠르게 소식을 알고 싶다, 현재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제대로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소통 번호인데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 번호로 리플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바로 대응해 가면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문자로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절대 이 구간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대응해드리는 이 카톡방, 텔레그램방이 있어요. 우리 이제 단톡방인데 단톡방에 입장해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이런 부분까지 급등 종목 실시간 알림, 오늘의 코인까지도 제가 체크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림 보내드린 거, 자, 링크 보내드리는 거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지금 정확하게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내용까지 같이 갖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 리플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 관련돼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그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 편하게 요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삼천구백삼십칠 원 구간이에요. 지금 여기 저점 눌림목 나오면 지금 제대로 잡아야 된다고, 지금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빠른 시간 안에 오천 원 구간까지도 쉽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런 구간 여러분들 이 단타로라도 그리고 뭐 중장기적으로라도 놓치시면 안 되는 구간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어, 문의 주신 종목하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알고랜드 매수가, 비중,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고, 제가 이 부분 단체 문자로 같이 도와드렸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받곤 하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방식대로 제가 알고랜드 최근에 도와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소통방에 못 들어오셨던 분들이나 이런 종목, 이런 코인들 대응 받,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추가 등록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자, 이거 아까 옆에 제가 배너로 띄워놨던 저희 소통 번호인데, 이 번호에다가 관심 있으신 이 코인명, 코인명을 갖다가 어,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로 등록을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있다가 타점 오게 된다, 이런저런 호재들, 소식들 나오게 되고, 급상승 부분 같은 경우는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이렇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자, 매수에도 매도에도 대응을 하셔갖고 여러분들 꼭 이런 수익 챙겨가시길, 큰 수익을 다 챙겨가시길, 대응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뭐 저는 뭐 돈 받지 않습니다. 저, 저는 돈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고, 보이시죠? 자, 백 퍼센트 무료, 여러분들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이 가족방에서도 이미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자, 단타 계획 다시 하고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솔직히 여러분들 가장 이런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가 언제죠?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을 때잖아요. 그래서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 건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없는지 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지금 같이 잡아드렸던 이 항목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 아홉 시 이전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씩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종목당 수익률 보통 제가 보수적으로 잡는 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잡고 나오는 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수익률 생각보다 좀 높은 부분이 좀 많죠. 칠월에 불장 들어서면서 이 부분 제가 죄다 잡아놓은 상태고, 여러분들 제가 전부 다 확인하면서 거기다 수급 현황, 차트 흐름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걱정을 좀 앞으로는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락업 물량 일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해서 피해서 여러분들 계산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종목명, 추천일, 추천 매도일, 매수, 매도가, 거기다 수익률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제가 추가로 더 드릴 거예요. 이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할 거고, 이 날짜, 일정, 스케줄까지 전부 다 파악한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뭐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 처리까지 같이 갈 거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단타 같은 경우에도 있고, 자, 최대한 이를 지금 불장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부분이 수익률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하실 텐데 이대로만 그냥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기초부터 실전까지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쭉 한번 해볼게요. 이걸 전부 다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자, 목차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무엇인가, 자, 그리고 거래소 지갑에 대해서 바이낸스 업비트, 그 다음에 거래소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 자, 이런 방법까지, 거기다가 투자 리스크 분산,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기초까지, 그 다음에 토큰 유통 구조, 실전 전략까지도 제가 체크해 놓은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료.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 지금 번호 어디냐면은 제가 이 번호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자 주시면 되고, 제가 밑에 거 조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보조지표 설정법입니다. 자, 이 자료 보시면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거기다가 자, 볼린저 밴드, 자, 아시죠? 이 부분까지도 어떤 식으로 반등 포인트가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과열에 대해서도 체크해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 다 실력 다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법, 자, 에이치엠에이 여기에 대해서 거래량과 뭐 가중이평선 같은 간단 지표 설정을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분양 보시면은 바로 따라올 수 있게 제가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이거 궁금했었잖아요. 이거 체크만 몇 개만 해 놓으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 제 영상 없이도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신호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자료라고만 여러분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실전 전략과 트렌드 예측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머신러닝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챙겨가시면 좋겠고, 이런 부분 문자로만 끝이 아니라 제가 대응 처리까지 같이 직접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매도 전략, 매수 전략 전부 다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